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 TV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금 배상 성공 사례는요, 피해자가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는데 이 가해 차량이 옆 차선에서 갑자기 차선 변경을 하면서 앞을 가로막았고요. 피해자의 오토바이가 그대로 가해 차량에 충돌해서 사고가 발생한 뒤에 교통사고 마비장애가 남아서 가해 차량 보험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피해자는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요. 근데 가해 차량이 옆 차선에서 갑자기 급 차선 변경을 하면서 끼어들었습니다. 아마 1차로에 있다가 급하게 이 도로변에 있는 주유소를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피해자는 가해 차량이 앞을 가로막아서 그대로 가해 차량에 충돌하게 됐고요. 피해자는 이 도로가로 아예 튕겨져 나가면서 전신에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사고 당시에 이 헬멧을 쓰고 있었지만 머리와 얼굴을 크게 다쳤고요. 오랫동안 입원 치료를 받았지만 장애가 남게 되어서 가해 차량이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점은 과실 비율하고 피해자의 건강 상태였습니다. 사고 경위를 보면요, 가해 차량이 갑자기 옆으로 끼어들기를 하면서 발생한 것이기는 하지만 피해자의 오토바이가 조금 더 주의를 했더라면 큰 충돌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에 과실 비율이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따라서 피해자의 손해액이 다르게 산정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피해자는 20대 초반의 젊은 나이였는데요. 큰 부상을 입었던 것을 감안하면 다행히 회복을 잘하고 있다가도 갑자기 컨디션이 나빠지는 때도 있어서 이 건강 상태 역시 피해자의 손해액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의 가족들은 소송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매우 심했고요. 소송을 가능한 한 빨리 종료하고 싶어 했습니다. 사고의 과실 비율과 피해자의 건강 상태로 인해서 손해액 산정이 매우 어려운데 이 소송도 신속하게 마무리 지어야 하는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 먼저 피해자의 과실이 낮게 산정될 수 있도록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다시 블랙박스 영상을 보다 보니까 가해 차량이 갑자기 차선 변경을 했던 이유가 안쪽의 주유소로 급히 들어가려고 했다는 것을 확인하고, 또 오토바이 입장에서는 갑자기 옆차에서 이렇게 가로로 끼어들기를 하면서 앞을 가로막으면 사고를 피할 방법이 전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들어오는데, 트럭이 옆으로 들어오는데 이걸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또 피해자가 헬멧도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어떠한 과실도 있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다음 순서로 피해자의 건강 상태를 살펴보면서 사건을 진행했습니다. 이 컨디션에 따라서 건강 상태가 급변할 수 있었고 그것이 그대로 손해액 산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기 때문에 유리한 시점에 손해액이 산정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했습니다. 건강 상태가 나쁘면 그에 따라서 간병비나 치료 비용은 높아지지만 여명기간은 짧아지고요. 건강 상태가 좋으면 그 반대가 되기 때문에 서로 반비례하는 요소가 비슷하게 맞는 시점을 찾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일단 법원에 가해 차량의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고요. 신체 감정을 신청해서 피해자의 장애를 감정받은 뒤에 감정 결과가 나온 상황에서 신속하게 상대방 보험사와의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결국 소송이 진행되던 중에 상대방 보험사와 협의에 성공을 해서 손해배상액 13억 8천만 원을 지급받고 조기에 소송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사고를 당한 피해자의 건강 상태가 이렇게 막 급변하는 경우에는 사건을 진행하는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 상태가 계속 좋아지는 경우, 건강 상태가 계속 나빠지는 경우, 또는 수시로 급변하는 경우, 이렇게 경우가 나뉠 수 있고, 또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간병비와 치료비용, 그리고 여명기간이 서로 반비례하면서 손해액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손해액을 산정하는 요소들을 종합해서 최선의 시점을 찾아서 진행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소송을 신속하게 마무리해달라는 의뢰인의 요청에 따라서 유리한 시점에 손해액을 많이 받고 조기에 소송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교통사고를 당하고 이거 처음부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방법을 전혀 모르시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